굿모닝입니다. 파치언니입니다. 아, 오늘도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김승호 회장님의 생각의 비밀. 그 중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페이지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게으름에 대한 찬양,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라면을 끓이려 한다. 냄비에 물을 넣어 불에 올려놓는다. 물이 펄펄 끓기 시작한다. 이게 오 분 걸린대요. 오 분. 라면을 찾아 봉지를 열고 넣는다. 사 분. 다 익은 라면을 그릇에 옮겨 담고 상을 차린다. 김치를 꺼내오고 젓가락을 찾는다. 물을 한 컵 담아온다. 삼 분. 부지런하게 움직였더니 총 십이 분이 소요되었다. 이번엔 다른 방식이다. 냄비에 물을 올리자마자 라면을 바로 넣어버린다. 라면과 찬물이 함께 익으며 끓어오른다. 그 사이 김치와 젓가락과 물 한 컵을 준비해 놓는다. 라면이 익으면 냄비째 상에 올린다. 칠 분. 부지런하며 동시에 게으른 방식을 사용하는 경우 그냥 물 끓는 시간이면 라면 요리가 완성된다. 칠 분 일찍 라면 먹는 것이 뭐 대수냐 할지 몰라도 인생 전체에서 이런 게으름을 통한 효율을 사용하면 인생을 하나 더 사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렇게 얻은 나머지 시간은 마음껏 게으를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직원들이 출근하기 전에 아침 일찍 출근하길 좋아한다. 다섯 시 반쯤 출근하면 길도 안 막히고 출근할 수 있을 뿐더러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조용히 일할 수 있기 때문이다. 먼저 이메일을 연다. 어제 들어온 모든 이메일을 확인하고 알고 있어야 할 내용들과 지시할 일에 대해 메일을 보낸다. 십오 분도 안 걸린다. 확인해야 할 뉴스나 정보들을 확인하고 자주 가는 사이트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훑어본다. 그래도 한 시간 내외다. 아직 해가 뜨지 않았지만 밖은 그런대로 밝아온다. 회사 건물 안을 한 바퀴 둘러본다. 밖으로 나아가 회사 정원에 심어놓은 나무와 꽃들의 변화가 있는지 살펴본다. 아침 아홉 시가 되기도 전에 내 할 일이 끝나 있다. 수천억 원의 매출과 수천 명이 일하는 조직을 하루 한두 시간 정도 들여서 운영, 관리하는 동기는 나 역시도 게으르고 싶기 때문이다. 사람의 집중력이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일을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은 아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흥미를 느끼는 일에 집중하기 마련이고 직장일이란 생계와 관련하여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라는 점을 받아들이면 직원들이 장시간 일하는 것에 곤욕을 느낀다는 사실쯤은 쉽게 알 수 있다.
일이란 효율을 높이면 여덟 시간 할 것도 두 시간이면 끝낼 수 있다. 오히려 근무 시간이 길면 긴 근무 시간에 맞추어 일을 늘려가기 마련이다. 우리 회사는 오전 아홉 시에 출근해서 오후 네 시면 퇴근한다. 주 오 일 근무의 달력의 붉은 색깔은 다 찾아서 쉰다. 날씨가 흉흉하면 일찍 퇴근하도록 조치한다. 직원 하나하나의 입장에서 보면 회사는 그들의 삶의 목적이 아니다. 그들의 삶의 도구일 뿐이다. 그 법칙은 사주인 내게도 동일하다. 하물며 직원들이 회사를 자기 회사처럼 아껴주기를 바라고 자기 일처럼 밤낮 없이 일해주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 나는 모든 직원들이 현명하게 게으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고 싶다. 바짝 몇 시간 일하고 나면 눈치 안 보고 네 시에 퇴근해 가족에게 돌아가고 휴일이면 언제든 쉴 수 있어 여행을 다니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게으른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다. 누구든 그런 회사를 사랑하지 않겠는가? 덕분에 우리 회사는 팔 년간 연평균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거의 해마다 회사가 두 배씩 커져가는 셈이다. 우리가 부지런한 것은 게으르기 위한 것이다. 게으름이야말로 부지런함의 목적이다. 마지막 부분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부지런한 것은 게으르기 위한 것이다. 게으름이야말로 부지런함의 목적이다. 제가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은 다 이 게으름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도, 여러분도 이 게으름을 위해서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